좀 그냥 어, 아, 만들어가는 느낌의 네, 그런 그룹입니다.
음.
네.
음.
잘 얘기한다.
네.
전국 프로듀싱 차원을 하고.
아, 그래? 아, 작곡돌이군요.
네, 네.
오호.
로 타이틀은 거의 제가 지금까지 싹 썼긴 썼습니다.
아. 아, 지디 역할이에요? 아, 잘 몰라서 그래. 잘 몰라서 그래. 잘 몰라서 그래.
그 역할이 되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어요.
아, 멤버.
네. 제가 그 어필을 하기 위해서 항상 뭔가 피피티를 만들어서 이제 보여드리거든요.
아, 그래요? 오, 그렇게 해서.
데뷔 때 막 만들었던
아하.
초반에.
네, 첫 앨범을 네, 그때 I am으로 하자 뭐 이러면서 제, 저희가 막 뜻을 막 쓰면서
정말 반응이 좋았어요. 예.
아, 그걸 이제 저기 회사 관계자한테 얘기한다는 얘기죠?
네, 이제 피피티를 한 거죠. 저는 항상 목표는 일 등을 두고 갑니다, 여러분. 일 등을 두고 갑니다. 일 등을 두고 갑니다, 여러분. 선배님들, 저희가 막내라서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고 계실 수도 있지만 경쟁은 잘하는 사람이 결국에는 이긴 것 같습니다.
편곡을 또 소연 씨가 하셨을까요?
제가 이번에 무대 구성이랑 어, 웬만한 컨셉을 네. 아, 이거 보셔야지 되는데 <laughs>
와, 진짜로?
제가 라타타부터 지금 어어까지 해야 될 뮤비, 입어야 될 의상 같은 걸 다 제가 정한 컨셉이었거든요.
역시 아이들은 소연이지. <laughs> 우리 노래 여태까지 계속 언니가 섰잖아요. 그래서 일할 때는 진짜 항상 거의 소연이 위주로 이렇게 하자고 하면 거의 다 해요.
완전 높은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약간 테이프 돌리는 소리 같은 거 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중간에 안 맞는 데만 좀 찍어볼게요. 네. 뒤에 이어서 좀만 더 해볼게요. 네. 조금 빠르게 확 주문 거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어, 라따 라따 알았다라는 말이 있었어요.
아.
어렸을 때부터 기억에 남았었나 봐요. 그래서 아, 뭔가 라따 뭐라더라 라따 이렇게 가이드를 해놨는데 그러다가 이제 가사를 붙여서 라타타라고 붙이게 됐어요.
예, 예, 예. 네네. 그러면은 덤디덤디는 어떻게 만들어진 곡이에요?
덤디덤디 녹음할 때 에피소드. 오래 녹음을 했어요. 거의 한 일곱 번 녹음을 한 것 같은데 한 번 더 잡아주세요 이러면 또? 이러고 우기야 알았어 내일 봐 이러면 또 와야 돼? 약간 이랬어요 멤버들이. 최대치를 좀 끌어와야 되니까 가이드의 느낌과 진짜 비슷하게 받으려고 되게 녹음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이 곡을 주토피아에서 영감을 얻었다 했는데 저한테 여름은 뭔가 주토피아가 괜히 생각이 나더라고요. 뭔가 너무 열정 넘치잖아요. 그래서 그 열정을 담고 그 새로운 세상에 온 듯한 그 막 심장이 너무 뛰는 그 느낌, 그걸 되게 표현하려고 한 것 같아요. 커뮤니케이션을 했냐면 이번 커뮤니케이션은 뭐 딴 거는 별 신경 안 써, 랩에 관한 거였어요. 저도 랩을 쓸 때 한국, 아무리 한국어여도 하기 쉬운 발음으로 이제 랩을 써요. 그러니까 풀, 하늘 풀이라 이거죠. 풀이라 이건데 그 짧은 시간에 풀이라 이걸 세 글자 할 수 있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풀이라 풀이라 이렇게 된 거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기한테 설명을 했죠. 우기야, 이거 가사를 써줄 때 이 발음을 신경을 써줘야 된다라고 이제 계속 이, 다 강조를 했죠. 이 가사에 대해서 우기가 이 화가, 이 화는 무슨 의미고 이 화는 무슨 의미냐면 이 화는 꽃화냐 불화냐, 그리고 이 화는 무슨 한이냐, 이걸 계속 이제 물어보고서 제가 아, 이 화는 꽃이고 이 화는 불이야, 그리고 이 한은 겨울이고 이 한은 그 한이야, 이렇게 이거를 대 설명하고 그랬어요. 아, 너무 우기가 엄청 열심히 해줬어요. 진짜 고생 많았어요. 저랑 싸울 뻔했어요, 이것 때문에. 아, 나 이거 못 발음한다고. 나 이거 못한다고. 고생했어요, 진짜로.
어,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전곡 프로듀싱을 하게 됐는데요. 어, 저는 앨범을 만들 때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 게 이번에 되게 중요시 여겨진 건데 어, 한 사람의 감정인 앨범을 만들어 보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어, 한 사람의 뭐 한 일에 대한 뭐 우울한 감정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좋은 감정이 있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감정을 트랙별로 나눠서 네, 넣어보고 싶었습니다.
아, 그러면 다른 멤버들은 어땠어요? 프로듀서 소연 씨가 또 프로듀싱을 할 때 어떤 스타일인지, 뭐 예를 들면 칭찬을 많이 해주는 스타일인지 아니면 혼내는 스타일인지 궁금해요.
네, 어, 저희 뭐, 어, 녹음할 때 예를 들자면, 사실 평소에 사실 여러분 알다시피 소연이 되게 막 무대에서 카리스마 있지만 사실 뭐 일상생활 되게 장난감도 많고 되게 재미있는 언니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뭔가 녹음할 때마다 어, 뭔가 그런 진짜 프로 같은 그런 카리스마가 또 느낄 수 있는 어, 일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았었어요.
어,
근데 그 와중에도 예를 들어 막 저희가 서로 뭔가 기분이 다운되면 뭔가 어차피 녹음하면서 길잖아요. 지칠 수도 있는 거고 그럴 때마다 또 장난쳐주고 막 그러니까 되게 뭔가 부담 없이 항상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laughs> 그런 장난.
정말 땅.
Wind up, I will say, I will sing with you, wind up. 백 번 해야 돼요. 백 번 해야 좋은 멜로디가 나오기 때문에. I will sing with you. 저희는 그렇거든요. 곡을 받지 않으니까 되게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요. 라이언이야! 라이언이야!
와! 라이언? 사자? 사자?
어, 킹이잖아. 사자는 왕이니까.
맞아.
우리도 왕이라는 거지.
그래, 고맙다 얘기하고 싶었는데.
아, 갑자기 되게 언니랑 어울려.
아, 그래? 아니야, 왜? 만약에 내가 이 다섯 멤버 아니었으면은 자신감이 없었을 것 같아. 없었어. 나는 진짜 자신. 왜? 아니잖아. 항상 내가 뭐 하면은 잘했다 해주고 뭐 하면 어, 너무 좋다 해주고.
진짜 잘하니까. 그러니까 잘하잖아.
아니, 나는 태어나서 이렇게 잘한다 좋다 말 진짜 처음 들어봤어. 멤버 하면서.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그래서 진짜로 고마워. 아, 왜? 아니야, 진짜 고마워. 항상 고마워, 자.
너무 높은 칭찬.
아. <laughs> 만약에 일 위를 한다면요. 저 제가 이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아요. 어, 수지 언니가 생활, 일상생활적인 엄마이면 정말 가수라는 직업을 진짜 많이 도와준 사람이에요. 뒤에서 사실 진짜 많이 힘드는 모습을 저 많이 봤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진짜 이번에도 활동도 너무너무 고생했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어, 하지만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다른 사람 놀리면 안 돼요. 알았죠? 평생에 나 놀려 그냥. 알았죠? 우리 언니 너무너무 사랑하고 고마워요. 이리 하자!
어, 거짓말 치지 마요. 이거 제가 그거 골라서 줬잖아요. 네. 아, 우기야. 음, 난 소연 언니야. 정말 요즘 되게 타지에서 생활도 오래 하느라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런 것 같은데 잘 이겨내면서 이번 활동도 열심히 해줘서 너무 대견스럽고 너무 고맙고 나는 너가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굳이 뭐 셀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고 너는 그대로 너무 멋있고 너무 예쁘니까 어, 그대로 너무 잘해줬으면 좋겠어. 너무너무 사랑해.